안녕하세요. 씰온라인 M의 A게임TV입니다. 자, 오늘 현재 34레벨을 찍었는데요. 이게 사실 사냥을 해가지고 렙업하기는 힘듭니다. 지금 34레벨인데 제 수준보다 센 몬스터를 지금 잡고 있어요. 사실 지금 얘를 잡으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한참 때려야 됩니다. 한참 때리고 나면은 41에서 0.03% 먹습니다. 34레벨에 제 34레벨에 제 수준에 잡는 걸 잡아도 0.03%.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사냥으로는 렙업이 안 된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냥으로 경험치를 먹는 게 아니라 퀘스트 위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약을 퍼마시면서 지금 푸른 무당을 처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푸른 무당이 왜 더 세지? 몬스터가 제가 알고 있던 몬스터하고 이 균형이 안 맞아가지고요. 푸른 무당은 레벨이 낮잖아요, 씰온라인에서. 그리고 우드우드 같은 경우는 레벨이 높아야 되는데 이거 이상하게 구성을 해놨네요. 붉은 무당, 푸른 무당을 34레벨에 그러니까 이게 그냥 몬스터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씰온라인을 좀 해보고 몬스터를 배치했었어야죠. 예, 우드우드를 잡을 수 있는 수준이 지금 안 100레벨이 넘어야 될 텐데 우드우드를 지금 먼저 잡을 수 있고, 이거 푸른 무당을 지금, 네, 스핑스콜이었나? 걔도 한 120 뭐 이렇게 돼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원래. 근데 걔를 잡고 지금 푸른 무당으로 넘어와서 너무 이상합니다. 원래 푸른 무당이나 붉은 무당은 일찍 잡고 배트맨 가면을 얻게 됩니다. 이게 씰온라인 하면 배트맨 가면. 옛날에 배트맨 가면을 막 디자이너들이 막 배트맨처럼 만들었다가 유저가 항의해가지고요, 이 눈에 쓰는 안경처럼 선글라스처럼 만들었는데요. 원래 귀까지 보이는 걸로 또 수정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유저 항의해가지고 원래대로 돌려놨는데, 배트맨 가면을 이제 강화하고 하면 그게 아마 공속인가요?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납니다. 네, 공속인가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하게 된 건데요. 아무튼 뭐 몬스터 배치는 기획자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배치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씰온라인대로 좀 해줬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모양만 씰온라인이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35레벨을 이제 바라보면서 이제 사냥 중인데요. 푸른 무당을 앞으로 4마리만 더 잡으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퀘스트 진행하실 때 가능하면은 걸거나 뛰지 마시고 옆에 화살표 보이시죠? 왼쪽에 보이는 퀘스트 옆에 화살표를 이용하세요. 이게 <laughs> 이거 잘못 이제 걸어서 퀘스트 하려고 하면은 거리도 멀거니와 계속 포탈이나 이런 거 이동도 하게 되고 불편한 그런 상황들이 닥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텔레포트 화살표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제일 좋고요. 지금 아래쪽에 이제 물약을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거든요. 물약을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가 물약 세팅에서 이제 문제가 지금 이제 워낙 이게 딸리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하고 있는데 마나 물약은 이걸로 좀 쓸까요? 마나 물약은 작은 걸로 바꿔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오, 퀘스트 완료했다. 25,910 경험치를 얻었고요. 그 다음에 또 꽃 아무르 59마리 잡아라. 아, 이거 60마리도 아니고 왜 59마리씩 이렇게 해놨을까요? 이거는 거리 15니까 이거 꽃 아무르는 이거 또 어디 있던 앤데 색깔 이렇게 보라색으로 해놨을까요? 네, 꽃 아무로, 예, 꽃 아무로를 잡고요. 우편에 보면은 저 서버 우편함이라고 도감 달성 보상이 있습니다. 도감을 달성을 하게 되면은 마나 물약 5개, 마나 물약 3개 줍니다. 그것도 최소형으로. 아, 소금도 이렇게 짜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우, 짜다. 너무 짜네요. 네, 너무 짭니다. 이거 아무 짜게도 <laughs> 효과도 없는 이거를 이렇게 도감 달성을 주는데 가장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미션을 보면은 1일 미션 깨면은 다 돈으로 준다고 제가 문제였죠. 7,800원 주고 주간 미션 깨면 그나마 이제 한 주에 한 번씩이라고 26,500원을 줍니다. 월간은 30,000원입니다. 월간. 주간은 한 주가 우리가 4주, 5주씩 되잖아요. 근데 주간은 26,500원인데 월간은 30,000원 줍니다. 이거 저 30만원을 잘못 적은 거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분명히 이건 오타입니다. 월간은 깨면 30만원 줘야죠. 주간이 26,500원인데 월간이 30만원이라뇨. 한 달에 한 번 깨는 건데. <laughs> 설마 이거 농담 아니죠? 네. 그리고 1일이 7,800원, 일주일이 26,500원, 30일이 3만원? 아, 30일이라 3만원 주는 건가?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3만원. 네. 아우, 소금보다 더 짠데요. 문제는 미션은 그런 거 미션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혹시 게임에서 업적이 뭔지 아세요? 업적. 업적이라는 건 굉장히 대단한 일입니다. 뭔가를 내가 뭔가 이루었다는 거예요. 미션은 그냥 가볍게 주는 거고 업적이란 자체는 굉장히 무거운 겁니다. 아, 위대한 업적 이런 것도 존재하잖아요. 그 RPG 하시는 분들은 업적이 얼마나 대단한 걸 아실 거예요. 업적을 딱 보겠습니다. 자, 캐릭터 쪽에 업적을 달성하면, 어? 이 뭐야? 이거 100만 골드 아니에요? 업적 달성했는데 설마 100골드예요?
103개. 아니, 업적인데? 이 1일 미션도 아니고 1일 미션도 7,000원이나 7,500원인가 뭐 이렇게 주는데 업적을 달성했는데 100원을 줍니다. 와, 진짜 아우 감동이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대? 와, 업적 달성했다고 100원 줬어. <laughs> 너무 재밌다. 야, 아니 <laughs> 업적 달성했는데 100원을 줘. 와, 그렇지, 이거 있네요. 물약 참여하면 25만원 준다든지. 이거 뭐야, 100원. <laughs> 야, 진짜. 아, 개코미디야, 개코미디. 어? 코스튬을 30개 획득하면은 3,000원 준대요. 30개 획득하면. <laughs> 코스튬 30개. 야, 너 코스튬 모아봤냐, 개발자? 어? 코스튬을 30개 모으면은 3,000원 준대. 이런 미친. <laughs> 코스튬 30개를 어떻게 모아? 네가 모아봐라, 이씨. 3,000원 받아라. <laughs> 자, 아, 진짜, 진짜 밸런스 진짜 완전 발로 짜가지고 정말. 아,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시청해 주시고 하니까. <laughs> 아니, 근데 게임하면서 참, 씰온라인이 개그 액션 RPG라고 이 타이틀이 원래 개그 액션 RPG거든요. 진짜 완전 안에 밸런스 개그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아, 진짜 땀날 정도로 개그네요. 또 뭐야, 도감 달성했다고 <laughs> 최소형 만나물 두 개죠. 완전 개그다, 완전 개그야. <laughs> 아, 진짜 개그 액션 RPG 맞습니다. 야, 제가 거의 유튜브 활동을 2년 넘게 했죠. 올라온 영상만 해도 수백 개입니다. 수백 개가 뭐야, 몇백 개지? 그런 게임들을 하면서 진짜 정말 밸런스로 저 이렇게 빵빵 터뜨리는 진짜 1인 개발자가 만든 게임보다도 더 밸런스가 짱입니다. 아, 정말 <laughs> 너무 웃기게 짜놨는데요. 자, 랭킹 좀 보겠습니다. 랭킹 뭐 순위 바뀐 거 있나 좀 보겠습니다. 전투력은 그쵸. 전투력은 기사가 짱이었죠. 전투력은 기사. 요 무사 이상하게 요 테모라고, 테모진? 모르겠다. 뭐 이런 사람이 무사가 한 명 꽤 있고요. 레벨은 전부 다, 네, 레벨은 이제 그 누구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이거 보면 전부 광대죠. 광대. 광대가 이렇게 다 1등 하고 있습니다. 칭찬해 줄게요. 광대. 이게, 야, 칭찬해줘도 1003개를 주네요. 칭찬해도. 계속 클릭하면 이거 계속 주나? 뭐야? 진짜 1,000원씩 주는 건가? 아, 1,000 이렇게 돼 있네요. 위업, 위대한 업적 있네요. 위업. 아무도 없네?
위협. 내 순위 2389위. 아휴, 71레벨이 찍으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네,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와. 어쨌든 저도 똑같은, 예, 광대인데 <laughs> 순위는 영 안 좋네요. 꽃 암호로 처치를 59마리까지, 이거 59마리까지 잡을 때까지 계속 쳐다봐야 되는 건가? 잠깐만요. 자, 획득한 아이템도 잘 안 나옵니다. 아이템이 뭐 그냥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분해, 장비 분해해야죠. 장비 분해, 일괄 선택, 뭐 고급 튀기까지 선택, 일괄 선택. 뭐야, 다 광대 빼고 확인. 일괄 선택. 선택 안 했나? 이게 안 되나? 뭐야? 2차수, 3차수, 4차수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아, 저런 걸 해야 되는구나. 네, 분해. 분해했습니다. 분해하면은 뭐 이상한 거 페인트통 줍니다. 페인트통 같은 거 뭐 이런 거 뭐, 예, 뭐 별 이유식 같은 거 이런 거 줍니다. 나머지 지금 황금색, 아니, 아니지. 황금색 카드들을 제가 장비를 뭐 했는데 무사입니다. 무사. 무사도 있고, 여기, 아니요, 이거 왜 분해 안 할 거야. 네. 예, 무사 이렇게 전설 장비를 이런 식으로 좀 주었는데, 잘 안 팔리네요. 왜 이래? 전설 무사가 이거를 팔려고 했는데, 그리고 맞아. 이것도 하나 더 얘기해야 된다. 정말, 진짜, 정말 정말 밸런스고 뭐고 다 안 해도 좋아요. 다 안 해도 좋아요. 진짜 제가 여기까지 정말 밸런스 발로 짜도 되고 다 좋습니다. 진짜 인정. 그냥 뭐 10원씩 줘도 돼요. 돈 아니, 퀘스트 깨도 돈 안 줘도 돼요. 퀘스트 깨도 아이템 하나도 안 주고 경험치 1도 안 줘도 좋습니다. 다만 이거는 고쳐주세요. 거래소에서 내가 아이템을 판매했잖아요. 아이템을 판매했습니다. 아이템을 판매해서 모았는데 구매하려고 보니까 이제 구매를 못해요. 네, 구매를 못합니다. 내가 아이템을 열심히 팔았는데, 자, 지금 어디 갔어? 자, 아이템 이거 뭐 얼마에 팔까요? 무사히 상의 이런 거 얼마지? 방어구, 무사, 무사의 옷. 끝까지 봐야 되나? 무사의 옷.
뭐 물건도 없네. 뭐 다 물건들이, 아니 물건들이 60레벨 물건들밖에 없어. 이거 뭐 오류 아니에요? 뭐 아무튼 그 무사히 옷, 그 뭐 얼마야 이게. 아이, 초기화 돼버렸네. 무사. 무사 옷이 보통 얼마에 파나요? 50원? 그래요. 저도 낮은 거지만 그래도, 예, 기념으로 이게 한 40다이아에 팔겠습니다. 예, 개당 판매 금액 40. 네, 확인. 등록 확정. 총 개당 판매 금액은 40원, 40 붉은 보석이고요. 판매 금액은 40 붉은 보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등록했는데, 그래서 물건을 팔았어요. 그래서 275 다이 붉은 보석을 획득을 해야 되는데 파란색 보석으로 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이템을 팔아가지고 이 아이템을 못 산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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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무리 그러니까 업적 달성해도 돈 안 줘도 좋고 경험치 안 줘도 좋고 뭐 안 줘도 좋아요. 근데 저는 리니지도 안 그래요. 리니지도 안 그러고 에오스레드 뭐죠? 국내 하는 게임들 다 리스트 다 대봅시다. 자, 여러분들 국내에 나온 게임들 100개, 200개 다 대봅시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상점에 물건을 판매했는데 왜 못 사는 거예요? 아, 정말 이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이건 진짜, 야, 내가 100번을 양보해도 이건 너무했어요. 이거 진짜 만약에 요거 당연한 거다, 찬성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형님들 있으면은 왜 내가 물건을 판매하고 벌은 돈으로 물건을 못 사게 만들었는지, 그게 정당하다면은 혹시 제가 좀 모르는 사람이라 좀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요, 자세하게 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물건을 팔고 그 돈으로 물건을 못 산다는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면 참 좋겠어요. 예, 살 수가 없습니다. 이거 다 보세요. 못 사요. 구매를 할 수가 없다니까요. 소모품, 기타, 달걀 백금 1원이네요. 1원짜리 하나 구해봅시다. 안 돼. 못 구해. 왜냐면은 팔면 다 이상하게 이거 사파이어로 들어옵니다. 사파이어, 이거 사파이어. 보세요. 자기들도 이래놨잖아요. 붉은 보석이 사파이어 10개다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왜 이런 헛짓거리를 하는 겁니까? 아, 정말, 정말, 정말 이거는 정말 제가 이 게임을 정말 마음 떠나게 만드는 정말 나쁘고 지독한 방법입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나쁜 방법이에요. 진짜. 이 개발자는 진짜 때려주고 싶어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대. 그래서 아이템을 주워가지고 판매를 해도 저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275 다이아치 그 일일이 주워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판매를 하면 뭐합니까? 판매를 뭐 10원 10다이아 확인 등록. 예, 이렇게 판매를 해도 예, 뭐 안 되는데요. 뭐 팔아가지고 저 돈을 뭐 쓸 수가 없는데 뭐 막 패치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 예, 저는 뭐 일단은 예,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치해 주시겠죠. 설마 저거 진짜 저거 정말 입에 담지를 못하겠네요. 네, 입에 담지를 못하겠습니다. 저런 악독하고 지독한 방법을 쓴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좀 이해가 안 되지만, 네. 일단, 네, 사고 싶은 아이템들이 있어야 되는데요. 다, 완료했다. 아, 저거, 이제는 또 붉은 무당을 59마리 잡아라. 뭐 50마리야, 9마리야 잡아라. 저 뭐 59마리 잡아라. 뭐 무당 50마리, 바퀴벌레 50마리, 쥐 50마리, 아, 59마리, 죄송합니다. 60마리. 아, 이건 정정할게요. 네. 붉은 무당 59마리, 쥐 59마리, 벌 59마리, 새 50마리, 이거 9마리, 이거 무슨 파브로 곤충기도 아니고, 이거 뭡니까, 이게. 아따, 지루하다. 이러니까 제가 지금, 그리고 방치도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체력도 너무 많이 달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이 씰온라인은 또 뭘 해놨냐면, 저보다 조금 낮은 레벨 애들 잡으면 아이템이 안 들어옵니다. 아이템이 안 벌려요. 제가 해봤어요. 이거 아이템이라도 모아서 돈이라도 벌어보자 싶어가지고, 저랩 가가지고 하잖아요. 아이템이 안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설마, 야, 설마 그렇게, 나쁘게 만들었어? 라고 생각하실 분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또 그것도 보여드려야죠. 네. 게임 유튜버로서 또 안 보여드릴 수도 없죠. 네, 여기 제가 일단은 저 멀리 가가지고요. 네. 감기 걸린 삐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기 걸린 삐아. 예, 저 레벨 거 잡으면은 아무것도 안 주더라고요. 시스템 메시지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로딩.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시간 없다. 로딩 너무 길다. 아이, 참, 로딩 너무 길어. 아이, 참. 제가 제 유튜브 보세요. 제가 로딩 길다고 한 게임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아, 씰온라인이 처음이죠. 네. 자, 뭐 내 컴퓨터가 후지다고 얘기하실 거 안 됩니다. 저 다 돌립니다. 여기서 뭐 디아블로도 돌리고 다 하는데 뭘 컴퓨터가 후져요. 이 컴퓨터 맞춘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뭐 1년도 낡았다, 구형이다, 막 쓰레기다라고 얘기하시는 형님도 있겠지만 제 나름대로 1년이면 좋은 <laughs> 예, 좋은 겁니다. 자, 이제 획득 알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획득 알림.
로그로 보면 되나요? 예. 로그로 보고 제 사냥을 해가지고 아이템 획득하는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아무래도 단번에 막 해가지고 보면은 뭐 아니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을 편집해서 10분 동안 사냥을 돌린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이템 획득하면 로그에 뜨거든요. 제가 안 나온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요. 네. 자, 그러면 잠시 요거 다음에 10분 뒤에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10분이 뭐야, 10분 또 훨씬 넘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로그 보시면 아시겠죠? 아무것도 획득 안 했습니다. 자, 경험치도 볼까요? 예, 76.33%. 경험치도 0.000001%도 안 오릅니다. 하, 진짜. 그러니까 이게 방치를 할 수가 없어요. 저랩존에다가 이렇게 방치를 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물량 먹어가면서 해야 됩니다. 물량 먹어가면서, 계속 처치를 해야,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의뢰서를 이제 받은 것들, 네, 수락, 이렇게 의뢰서 수락하고 나면은 이제 완료하고 나면 여기 경험치 겨우 이제 딸랑 조금씩 주는데요. 네, 요렇게 잡지 않는 이상은 뭔가 좀 불가능합니다. 예, 여기 좀 씁쓸하죠. 네, 씁쓸합니다. 네. 자, 붉은 무당 처치하러 다시 가야겠죠. 예, 텔레포트 해야 됩니다. 621m 뛰어가라는데 말이 안 되죠. 네, 요렇게 좀 이동해서, 설마 한 대 맞을라나? 야, 지금 레벨 차이가 그래도 날 텐데 제가 때리는 거 미스도 안 나네. <laughs> 혹시 이 게임 미스가 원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방어력이 높거나 뭐 하면 아무튼 미스가 많이 뜨는 걸로 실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저런 애가 때리는데도 전혀, 네, 미스 없이 그냥 다 맞아주는, 예. 네, 아무튼 가서 또 이제 사냥 좀 해야겠죠. 그림 참 잘 그렸습니다. 이 원화는 이게 되게 중국 느낌으로, 예, 한국 분이 그렸었겠죠. 한국에서 만든 게임이니까. 근데 중국 느낌이 참 잘 나게 만드셨습니다. 예, 중국 약간 느낌의 그런 풍으로 그리셨는데요. 디자인이나 캐릭터는 참 잘, 디자인도 잘하고 잘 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까도 까도, 네, <laughs> 끝이 없을 정도로 펫 시스템도 그렇고요. 다 막 이상합니다. 예, 다 이상하게, 네, 펫, 해라고 해놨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펫도 이거 뭐.
네, 재료도 먹이고 성장시키라고 해놨는데, 이런 것들은 부가적인 거고요. 기본적으로 게임이 좀 재미있게 조금 더 구성이 돼야 될 텐데요. 패치는 계속 되고, 업데이트는 될까? 아, 오토 안 돼 있네. 될 거라 생각하고, 네, 열심히 계속, 40렙, 50렙, 60렙까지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예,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